죄송합니다. 네, 오늘 네, 이게 참 예, 1일 MC를 맡은 박좌헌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무대 인사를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 막내 저부터 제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범옹을 준비하면서 또 새로운 형님들과 또 창작진분들과 스태프분들을 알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 이렇게 항상 꽃이 있는 작품은 저한테 행복하고 또 좋은 의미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너무 즐겁게 했고, 형님들이 너무 저를 바라봐 주시는 지금 눈빛을 보시면 너무 사랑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유독 형님들께 너무 귀여움과 사랑을 많이 받았던 작품인 것 같고, 무슨 표정이세요? <laughs> 전혀 아니라 오해했나 보네요. 그리고 맨날 저희가 이렇게 앞에서 박수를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들이 저렇게 항상 뒤에 계시거든요. 저 뒤쪽에도 계시고 또 하우스에도 계시고 저 분장실에도 계시고, 그리고 준비 기간에 저희를 도와주시는 창작진 분들도 계시고, 오늘은 그분들을 위해 큰 박수를 보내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좌헌이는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작품을 했다. 어느 부분이 웃기신 거죠? 네, 그렇게 했고, 지금까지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더 좋은 작품으로 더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수양 역할의 박시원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사실 이게 처음에 저에게 이렇게 두 분이 그렇게 서서 이렇게 알겠습니다. 저에게 처음 의뢰가 들어왔을 때 이걸 만드신 창작진 중에 작곡가님이랑 음악 감독님께서 이걸 쓰시고 노래를 몇 곡을 만드셔서 어디에 출품을 하려고 하셨어요. 근데 그래서 저에게 이 노래 영원의 밤이라는 노래를 데모를 만들어줄 수 없겠느냐 해서 노래를 연습을 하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정말로 한 평밖에 안 되는 녹음실에서 벽에다가 악보를 붙여놓고 옆에 마이크를 놓고 정말 오늘 공연처럼 똑같이 했거든요. 네, 정말로요. 한 평밖에 안 되는 데서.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래서 벽을 보고 오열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이게 과연, 그 출품 결과는 잘 안 됐어요. 제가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이, 전혀.
그래서 다시 이 작품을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제가 영원의 밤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를 다시 무대에서 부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또 소원을 했고 기대를 했는데 정말 기대하고 소원하다 보니까 꿈은 이루어지더라고요. 어느 날 제게 한 통의 전화가 왔어요. 이걸 올리게 됐다고.
오.
그래서 너무 감동이었고 이유 불문하고 전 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꿈 같은 시간이 흘러서 막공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뭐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수양을 정말 너무 사랑해 주신 여러분, 저만 그랬군요. 네, 아까 똑같이 시원이만 좋아했나 봐요. <laughs> 네, 정말로 이걸 만드신 제작진들과 창작진들과 그리고 우리 엔지니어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사실 이 작품 너무 힘들어요. 에너지 소모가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든데 힘들지 않게 끝낼 수 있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도 해주시고 이렇게 막공 때 또 응원도 해주시러 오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정말 좋은 작품으로 조금 더 성장한 시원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시원 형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꿈 같은 시간이라고 하셨는데 형님이 계시기 때문에 또 저희가 이렇게 꿈 같은 시간을 같이 보낼 수 있지 않았나. 지금 잠깐 진행 타임이어서요. 네, 진행병 있어가지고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여러분들도 그러셨죠? 네! 정말 매끄러운 진행 감사드리고, 자, 다음으로 우리 범옹의 범옹 역할의 임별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과연 말을 얼마나 잘할지, 아우, 너무 기대가 돼요.
네, 말주변이 없어서 간략하게만 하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제가 일단은 이제 범옹에서 신숙주 역할을 믿고 맡겨주신 저희 제작사 연출님, 작가님, 작곡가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하면서 뭔가 뭐가 많이 부족한지 좀 많이 깨달았던 작품인지라 이번 작품을 계기로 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좀 더 뭘 더 공부해야 되지 않을까 좀 깨우쳐가지고 되게 뜻깊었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저희 안에서도 고생해주신 저희 스태프분들, 하우스 스태프분들, 조명과 음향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안무 감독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분장도 너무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카메라 앞에 서면 살짝 <laughs> 좀 공포증이 있어서. 그리고 우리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요새 또 날씨가 많이 이렇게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늘 사랑합니다. 네, 오늘 공연 보러 와주셔서 <laughs> 공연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말주변이 없다고 하셨는데 굉장히 매끄러운 그런 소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또 여기서 이렇게 이대로 바로 인사를 드리면 살짝 아쉬움이 있어서 포토타임을 한번 잠깐 가져보자. 앞으로 이제 나와주시면. 자. 아이 또 헤이지 헤이지 헤이지. 아유 참. 보여주세요 빨리.
이렇게요?
자. <laughs> 아, 볼용포를.
예.
아이고 또. 아이고 이걸 입으셔야지 형님.
자네가 보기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너무 될상이에요. 너무 될상. 자, 가운데로 우리 옹이 형 일로 오시고, 보웅이 형, 양형 저쪽에 쓰시고. 자, 아 네네.
잠시만요.
저도 뭐라도 들까봐 이렇게
뭐 하려고요?
저 꽃 하려고요. 제가 꽃이잖아요. 아,
술 들려고 했는데 안 돼. <laughs>
형도 이거 한 줌 들어요.
한번 들으실래요?
네.
어허, 무엄하게.
<laughs> 자, 일단 전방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포즈, 각자 생각한 가장 섹시한 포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즈 갑니다. 오케이. 자, 이제 너무 해맑게 웃으시죠. 자, 왼쪽에 살짝 귀여운 가능하시죠? 살짝. 오케이, 살짝 러블리. 자, 셋, 넷. 자, 오른쪽. 오른쪽에 이제 <laughs> 범옹을 대표하는 표정 한번. 저 이렇게 좀 이따 분장실 가서 이렇게 막 하시면 안 돼요?
에이, 무슨 소리야. <laughs>
<laughs> 범옹을 대표하는 표정 가겠습니다. 전혀 개연성 없죠? 네. 자, 이제 다시 센터를 보시고.
이거 어디다 썼어 너?
나 아까 이렇게 뿌렸어요. 섹시한 거 할 때. 되게 부러워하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의 범옹은 끝이 났습니다. 이제 인사를 드리며 이 자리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우시겠지만 저희도 아쉬운 만큼 또 다시 돌아오는 또 새로운 것들이 있을 테니까요. 항상 행복한 생각과 건강한 생각으로 만수무강하세요. 자, 차렷 인사.
전화.
원래 인사하면 암전되기로 했는데 이게 감독님 해주실래요?
암전! 암전!